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실력정석 수학 상 육 강 복소수 연습 문제를 함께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자, 오늘도 집중해서 또 학습을 완벽하게 또 이루어낼 수 있도록 당부드립니다. 됐죠? 따라와. 자, 일 번 문제입니다. 자, 일 번은 다음을 간단히 하여라 해서 다섯 문제가 제시되고 있는데요. 자, 일 번부터 빨리빨리 풀어보죠. 자, 일 번은 루트 마이너스 팔은 루트 팔 아이 해서 이 루트 이 아이 됐지? 플러스 루트 마이너스 오십은 루트 오십 아이니까 오 루트 이 아이 해서 십오 루트 이 아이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십팔은 루트 십팔 아이니까 삼 루트 이 아이. 어, 이제 정리해주면 되겠죠. 그죠? 어, 그러면 십칠, 십사 루트 이 아이 됐죠? 자, 이 번 일 플러스 i분의 일은 유리화 해주면 i 제곱분의 i니까 마이너스 i, i 제곱분의 일은 마이너스 일, i 삼승이 마이너스 i잖아요. 그죠? 어, 마이너스 i니까 플러스 i 해서 제로 됐죠? 삼 번. 자, 루트 육 플러스 루트 이 아이 분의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이 아이. 어, 뭐 하면 돼? 유리화 해주면 되잖아. 그죠? 그래서 분모 분자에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이 아이를 곱해서 유리화 하시면 된다라는 거죠. 됐죠? 그럼 분모는 육 마이너스 이 아이 제곱, 분자는 육 마이너스 루트 십이 아이니까 이 루트 삼 아이. 어, 완전 제곱이니까 완전 제곱으로 바로 풀게요. 육 플러스 이 아이 제곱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십이 아이 루트 십이는 이 루트 삼이니까 사 루트 삼 아이. 짠, 됐죠? 그러면 분모는 팔분의 사 마이너스 사 루트 삼 아이니까 약분해주면 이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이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자, 이렇게 해서 정리하시면 된다. 됐죠? 사 번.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분의 루트 삼 플러스 삼 아이. 음, 쉬운 문제야, 그죠? 자, 얘는 분모 분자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를 곱해서 유리화 해주면 된다라는 거지. 그럼 분모는 일 마이너스 삼 아이 제곱, 분자는 루트 삼, 삼 아이 플러스 삼 아이 플러스 삼 루트 삼 아이 제곱. 분모는 사분의 분자는 어, 마이너스 이 루트 삼 플러스 육 아이. 약분해서 정리하면 이분의 마이너스 루트 삼 플러스 삼 아이. 짠, 됐죠? 아우, 쉬운 문제 가지고 이 문, 무슨 개고생이야. 그죠? 자, 마지막 오 번이야. 자, 오 번은 삼 마이너스 이 아이분의 이 플러스 삼 아이, 삼 플러스 이 아이분의 이 마이너스 삼 아이잖아. 어, 바로 통분해 주자. 됐죠? 통분은 분모끼리 곱하면 되잖아. 삼 마이너스 이 아이, 삼 플러스 이 아이. 분자는 이 플러스 삼 아이, 삼 플러스 이 아이 곱해주고 이 마이너스 삼 아이, 삼 마이너스 이 아이. 어, 요렇게 곱해서 정리하시면 되는 거지. 음. 자, 그럼 분모는 구 빼기 사 아이 제곱. 바로 계산할까요? 그러면 십삼이다. 그죠?
십삼 분의 자, 분자는 이, 삼은 육, 육 아이 제곱, 뒤지고 사 아이, 구 아이, 십삼 아이. 자, 뒤쪽은 육, 육 아이 제곱, 뒤지고 마이너스 사 아이, 마이너스 구 아이니까 마이너스 십삼 아이. 아이고, 좋네. 얼마? 영이다. 됐죠? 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어, 허수 i의 정의를 잘 이용해서 분모, 유리화 등을 통해서 통분, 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연산을 하시면 됩니다. 별거 없죠? 어. 자, 이제 이 번 문제인데요. 이 번 문제는 에이비가 실수이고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루트 에이비가 아니다. 됐어? 어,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루트 에이비가 아니다 라고 하면은 우리 복소수에서 배웠던 거 무엇이 기억나야 되지? 어, 응? 말해. 휘, 얼룩말하지 말고 말을 하라고. 됐죠? 어, 그렇지. A가 음수고 B도 음수다. 어, 이게 떠올라야지. 딱딱딱딱 딱딱 떠올라야지. 됐죠? 어, 자, 이럴 때 이 놈의 실수 부분을 구하여라 라는 질문이야. 됐죠? 자, 그러면 루트 마이너스 A. A가 음수니까 루트 마이너스 A는 실수가 되죠? 루트 B는 B가 음수니까 허수잖아. 그래서 루트 마이너스 비아이. 어, 이렇게 바꿔주면 되지. 그리고 루트 마이너스 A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비아이 이렇게. 에이, 그죠? 자, 그래서 눈이 핑핑 돌아가는 학생들 때문에 헷갈릴 수 있으니까 루트 마이너스 A 있잖아. 요 마이너스 A를 X라고 하고 마이너스 B를 Y라고 둘게. 됐죠? 그러면 X하고 Y는 둘 다 양수잖아. 됐지? 어, 자, 그래서 루트 X 플러스 루트 와이아이 분의 루트 X 마이너스 루트 와이아이. 됐죠? 이제 유리화만 해주면 되는 거지. 그럼 분모 분자에 무엇을 곱하면 되지? 분모 분자에 루트 X 마이너스 루트 와이아이를 분모 분자에 곱해주면 되잖아.
A. 이해하지? 됐죠? 어, 자, 그래서 분모는 x 마이너스 yi 제곱이 되고 분자는 완전 제곱이 되니까 x 플러스 yi 제곱 마이너스 이 루트 xyi i 이렇게 되는 거지. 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래서 정리해주면 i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x 플러스 y분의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 루트 xyi i 이렇게 되는 거지. 됐죠? 따라서 실수 부분은 x 플러스 y분의 x 마이너스 y 요 놈이 실수 부분이 되는 거잖아. 자, 그래서 우린 x를 마이너스 a라고 했고 y는 마이너스 b라고 했으니까 다시 대체해 주자고. 됐죠? 어. 이렇게 되는 거지. 자, 분모 분자에 마이너스 일을 곱해주면 a 플러스 b분의 a 마이너스 b. 짠! 어때요? 됐어? 어, 그래서 실수 부분은 a 플러스 b분의 a 마이너스 b다. 됐죠? 자, 이제 삼 번입니다. 삼 번 문제는 계수가 다음 범위에 있을 때 어, 이 식을 인수분해하여라. 이렇게. 첫 번째는 유리수 범위, 두 번째는 실수 범위, 세 번째는 복소수 범위까지 확장해서 인수분해를 해달라. 이런 요구잖아. 됐죠? 자, 그러면 우선 식이 복 이 차식이잖아. 복 이 차식은 크로스 인수분해 하죠. 자, 그래서 바로 크로스 인수분해 된단 말이야. x제곱 플러스 오, x제곱 마이너스 이. 됐죠? 자, 이게 일 번 정답이고, 이제 유리수 범위까지 됐고, 이제 실수 범위까지 확장해라 했으니까 x제곱 플러스 오, x제곱 마이너스 이를 합차로 억지로 인수분해 해주면 되는 거지. x 플러스 루트 이, x 마이너스 루트 이. 됐죠? 이제 삼 번 복소수 범위까지 확장을 하자 했으니까 x제곱 플러스 오를 합차를 이용해서 또 인수분해 해주면 되는 거지. x 플러스 루트 오아이, x 마이너스 루트 오 아이, x 플러스 루트 이, x 마이너스 루트 이. 에이, 됐죠? 어, 그래서 요 첫 번째가 일 번 정답, 두 번째가 이 번 정답, 세 번째가 삼 번 정답. 됐죠? 자, 이제 사 번 문제인데요. 사 번 문제는 자연수 n에 대하여 에프엔이 이것이다. 자, 에프엔 보여? 어, 에프엔이 이것이라고 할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질문인데, 우선 에프엔을 간단하게 정리합시다. 에프엔은 루트 이분의 일 플러스 i의 이엔승, 루트 이분의 일 마이너스 i의 이엔승. 그러면 이엔 제곱이니까 제곱을 먼저 하고 n제곱을 하면 되잖아. 그래 안 그래? 그죠? 그래서 제곱을 먼저 하면 루트 이분의 일 플러스 i는 이분의 일 플러스 i 제곱하면은 이 아이, 약분하면 i죠. 그죠? 어, 그래서 i의 n승이 되고 뒤에 놈은 마이너스 i의 n승 이렇게 되는 거지. 에이, 그죠? 어, 그래서 이제 에프 일부터 에프 오십까지 제곱을 해서 더해달라라는 질문이잖아. 와우, 끼리. 할 수 있어. You can do it. 그죠? 어, 집중해, 집중. 응? 그래서 에프 일부터 에프 오십까지 제곱해서 더하는 거니까 딱히 특별하게 여러분들이 뭐 머리 굴릴 필요가 없어. 그냥 조사해보면 되는 거지. i의 순환성 때문에 대부분 반복이 일어난다. 됐죠? 자, 그래서 에프 일 값을 구해보면 제로가 되는 거지. 에프 이 값을 구해보면 i제곱 i제곱 마이너스 이가 되고, 에프 삼은 아이 삼승 마이너스 아이 삼승이니까 또 제로가 되고, 에프 사는 아이 사승 아이 사승 해서 이가 되고, 에프 오는 다시 영이 되고, 에프 육은 다시 마이너스 이가 되고. 그래 안 그래? 그죠? 됐죠? 어, 자, 그래서 영, 마이, 영, 이 이렇게 네 개가 계속해서 반복된다라는 거야. 됐죠? 자, 그래서 제곱을 해서 우리가 더할 거니까 영, 사, 영, 사. 됐지? 자, 이렇게 네 개씩 묶어주면은 몇 덩어리가 나와? 음, 열두 덩어리하고 두 개가 남잖아. 영, 사. 아이고, 쉬워. 됐죠? 어, 자, 그래서 팔 곱하기 십이니까 구십육에다가 사를 더하니까 정답은 백. 굉장히 쉽죠? 그죠?